안녕하세요. 골프탐사대입니다. 오늘 이제 레슨 주제는 모든 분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했던 상체 회전은 어떻게 해야 되나, 과연 오른쪽 어깨가 떨어져야 되는 건지 아니면 안 떨어지고 왼쪽으로 가는 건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골프를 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다운스윙 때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되는 유형이 있고, 또는 그냥 내리는 거 없이 왼쪽으로 이렇게 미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랬을 때 공의 구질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 번씩 제가 쳐볼 건데, 첫 번째는 오른쪽 어깨가 안 떨어지고 그냥 밀면서 회전을 시키면서 쳐보겠습니다. 그럼 좀 지금 쳤을 때 보시면 제가 많이 나간다는 느낌을 많이 받으셨을 거예요. 두 번째는 오른쪽 어깨를 그대로 내리기만 할 거예요. 내리기만. 이 두 개의 공의 구질의 차이점이 좀 보이시나요? 그러면 어떤 게 올바른 상체 스윙인지 짐볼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병 옆으로 왔는데 이 짐볼을 어떻게 사용할 거냐? 어깨 넓이로 벌린 상태에서요, 내 왼쪽 어깨에 그대로 붙여줍니다. 그 상태에서 내가 왼쪽으로 조금씩 타이트하게 움직일 거예요. 백스윙을 올려야 되기 때문에 백스윙을 그대로 올립니다. 이 상태에서 올바른 상체의 스윙은요, 오른쪽 어깨가 떨어지면서 왼쪽으로 갈 거예요. 그러면은 그때 짐볼이 어떻게 도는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오른쪽 어깨 내려오고 다시 왼쪽으로 가면요, 이 짐볼과 같이 제가 같이 돌아요. 제가 돌면서 이 짐볼도 같이 도는 현상을 보셨을 거예요. 옆에서 한번 찍어 볼게요. 자, 옆에서 보시면 백스윙 가신 상태에서 그대로 오른쪽 어깨가 떨어지면서 왼쪽으로 가면요, 이렇게 짐볼이 같이 원을 그리며 돕니다. 이런 느낌. 그러면 많이 어깨를 그냥 옆으로 미시는 분들과 내리시는 분들의 차이점은 짐볼에서도 똑같이 나타나요. 내가 오른쪽 어깨만 떨어뜨리는 현상을 계속 발생을 시키면요, 이렇게 짐볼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많이 밀면요, 오른쪽 어깨를 그대로 많이 밀면서 나가면서 치시면은 오히려 도는 게 막혀요. 그래서 미는 것도 정답이 아니고 내리는 것도 정답이 아니라 내리면서 왼쪽으로 가야지 정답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짐볼로 한번 같이 연습을 해봤는데, 그럼 연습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는 지금 알려드릴게요. 연습할 때는 우리가 공을 잘 맞추려고 하지 말고 절대적으로 연습장에서 공 잘 맞추려고 하시면 안 돼요.
짐볼을 사용했던 느낌을 그대로 그림을 그린다 생각하고 몸을 표현을 해줘야 돼요. 빈스윙으로 한번 해볼게요. 제 왼쪽에 이제 짐볼 있다고 생각하고 백스윙 올리신 상태에서 다운스윙 때 오른쪽 어깨 떨어지면서 왼쪽으로 가시고 또 오른쪽 어깨 내려오면서 왼쪽으로 간다. 그러면 제가 지금 짐볼을 민 게 아니라 같이 도는 현상을 발생을 시킨 거거든요. 그러면 상체가 이렇게 섰을 때 수평의 원리가 그대로 작용을 해서 오히려 공이 더 잘 맞게 됩니다. 자, 그대로 공을 한번 쳐볼게요. 항상 연습하실 때는 내가 레슨 도구를 사용을 했으면 그거를 표현을 하려고 하셔야지 공을 잘 맞추려고 하시면 절대 안 늘어요. 다시 한번 치면 오른쪽 어깨 떨어지면서 왼쪽으로 도는 현상. 요렇게 이제 계속 그림을 그린다 생각하고 연습을 하시면 오히려 상체에 대한 회전은 궁금증이 많이 풀리시고 모든 채한테 그대로 적용을 하시면 확실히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